신차 가격에서 지금 이 차량 중고 가격을 이렇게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1300만 원 이상이 감가가 된 바이크다 보니까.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2021년 두카티 x디아벨 블랙스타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7월 달에 장마철이에요. 그래서 비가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빨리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 비가 오는 관계로 촬영이 좀 지연이 돼서 오늘 겨우겨우 이렇게 촬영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을 조금 좀 늦게 이렇게 만나 뵌 것 같습니다. 다들 비가 많이 와서 비 피해는 없으신지 이렇게 이제 안부 인사를 드리면서 이제 장마가 끝나고 나면 아무래도 좀 본격적으로 달리기 좀 좋은 그런 휴가철하고 이런 계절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까지도 내가 원하는 바이크를 찾지 못하셨던 라이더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빠르게 영상들 여러 개를 이렇게 보셔갖고 나에게 맞는 바이크를 좀 한번 선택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량 굉장히 신차급이에요. 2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완전한 신차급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단점이 하나 있는데 좌쿵이 있어요. 좌쿵이 있어서 스텝에 살짝 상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레바, 클러치 레바죠. 클러치 반대쪽 왼쪽으로 좌쿵이 있으니까 클러치 레바, 그 다음에 밀러, 프레임 슬라이더에 살짝 살짝 이렇게 상처가 남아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부분들은 신품으로 교체를 하더라도 신품으로 교체를 하면 나머지 거에서는 티가 전혀 안 나기 때문에 일단 되게 경미하다 보니까 그 터치펜으로 터치만 해놨어요. 그래서 그렇게 티는 안 나지만 나는 이 부분 꼭 교환을 해서 정말 새 것처럼 타고 싶다 라고 하는 라이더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그 부분은 교환을 하고 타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는데, 요 정도 굉장히 경미하다 보니까 그냥 제가 터치만 해놓고요. 요 부분들은 앞전에 사진이나 아니면 영상 밑에 블로그 주소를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거기서 확인을 하시면은 보다 자세하게 확인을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두카티에서 디아벨이 출시가 됐었죠. 2010년도서부터 두카티가 출시가 됐는데 그때부터 굉장히 많은 라이더분들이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어요. 그래서 1200으로 처음 디아벨이 나오다가요, 12600으로 나오다가 이제는 완전히 크루즈 장르로 조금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x디아벨이 나왔어요. 그래서 일단 디아벨은 현재 두 가지 장르가 나온다. 일반 디아벨하고 x디아벨하고 이렇게 나오는데요. x디아벨과 일반 디아벨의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스텝의 포지션이 달라요. x디아벨 같은 경우는 스텝이 앞으로, 발을 좀 앞으로 뻗고 타는 이런 포지션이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디아벨은 요 밑으로 그냥 떨어지는 일반적인 바이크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이제 포지션이다 보니까 서로 추구하는 포지션이 좀 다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x디아벨 같은 경우는 리어가 벨트로 구동이 되고요. 일반적인 디아벨은 체인으로 바퀴가 구동이 되다 보니까 그러한 점이 조금 다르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예전에 나왔던 디아벨 중에서 AMG, 디아벨 AMG나 아니면 지금으로 말하면 람보르기니, 그리고 디아벨 카본 이런 바이크들에만 알루미늄 단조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도 마찬가지로 x디아벨 블랙스타 모델만 조금 더 비싼 모델이다 보니까 프론트 리어 휠이 알루미늄 단조 휠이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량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3천만 원 후반대에 신차가 판매가 되었던 바이크고요. 거기에다 옵션들을 조금 이렇게 장착을 해 두셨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블랙박스 장착을 해놨고요. 저먼아이3 블랙박스를 장착을 해놨고요. 그 다음에 코민에서 나오는 USB 2구짜리 USB 충전 포트가 좌우로 핸들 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론트 에보텍에서 나오는 포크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에보텍에서 나오는 프레임 슬라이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두카티 퍼포먼스에서 나오는 라이트, 카본 라이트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프론트 카본 휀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리어 카본 휀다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모든 차값 플러스 옵션 비용을 합친다라고 하시면은 4천만 원 이상 들어간 차량인데 정말 파격가로 판매를 할 예정이다 보니까 x디아벨 블랙스타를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 내지는 x디아벨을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에게 굉장히 안성맞춤인 매력적인 바이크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일반적으로 디아벨, 이 바이크가 굉장히 괜찮을까 뭐할까 호기심만 많고 이렇게 궁금증이 많으셨던 라이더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2010년도서부터 지금까지 디아벨이 계속 판매가 되어 왔고요. 그리고 이제는 디아벨 V4라는 모델이 얼마 전에 국내에서 런칭을 했어요. 그래서 국내에서 지금 V4 모델들이 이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도 얼마 전에 두카티 매장을 들렸다가 실질적으로 디아벨 V4를 봤는데 굉장히 멋있게 이렇게 변신이 됐는데, 아무래도 엔진이 V4 엔진이 달려 나오다 보니까 앞으로도 많은 인기를 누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아벨 많은 라이더분들에게 인기 있는 차량이고요. 디아벨을 한번 타보실 라이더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이렇게 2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완전히 신차급의 바이크도 한번 눈여겨보셨다가 구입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뒤에 등받이도 또 장착을 해두셨어요. 그래서 혹여나 tandem을 하시더라도 뒷사람이 요 조그맣게 손바닥만한 등받이일진 모르겠지만 굉장히 편하다. 요러 없는 거랑 있는 거랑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스마트 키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순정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요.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 머플러인데도 좀 칼칼한 배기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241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241km를 주행을 했습니다. 21년식이다 보니까 아직 무상 warranty도 남아 있어요. 22년, 23년, 24년에 완료가 되는 모델이고요. 이제 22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은 차량이니까 1000km 점검 들어가시면 엔진오일도 한번 교환을 해주고 전체적인 점검을 또 한번 해주다 보니까 신차를 사실 라이더분들에게 굉장히 많은 금액이 세이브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중고를 사시더라도 이 차량 꼭 한번 먼저 확인을 하시고 중고든 신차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금액이 되겠는데요. 이 차량의 판매 금액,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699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2,699만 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신차 가격에서 지금 이 차량 중고 가격을 이렇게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1,300만 원 이상이 감가가 된 바이크다 보니까 신차 사셔서 1,300만 원 이상 효과를 보시는 것보다 중고차를 사셔갖고 1,300만 원 정도를 좀 절감시키는 이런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블랙스타에 늘 관심 있어 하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 2021년 두카티 x디아벨 블랙스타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